수안동 반도보라 소규모 재건축 사업 시행 인가를 위한 공람 공고가 떴습니다. 예, 수안동 반도보라 소규모 재건축. 소규모 재건축 사업이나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사업 시행 인가가 났다는 이야기는 다 끝났다는 이야기입니다. 관리처분 인가 내용을 포함하고 있거든요. 소규모는요. 소규모나 가로주택은 이 사업 시행 인가, 사업 시행 인가 안에, 예, 그 계획 안에 관리처분 내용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바로 이주로 들어갑니다. 바로 이주로 들어갑니다. 다 끝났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이제 공람이 났으니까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은 뭐 한 달 정도면은, 예, 사, 본래 사업 시행 인가가 나겠죠. 특별한 이의가 없다거나 하면은 바로 나겠죠. 그죠? 예. 여기는 지금 규모가 어떻게 들어오는가 하면은, 음, 이백팔십사 세대, 이백팔십사 세대로 들어옵니다. 현재의 그 수안동 반도보라는 백팔십 세대입니다. 백팔십 세대를 이백팔십사 세대로 재건축하는 사업입니다. 입지 말씀드릴게요. 자, 동래 반도보라가 어디냐? 그 동해선, 예, 여기 쪽이죠. 동해선 동래역 요 뒤쪽으로. 자, 동해선 동래역 뒤쪽으로 보시면은, 예, 여기에 그 포레나 하나가 있죠, 그죠? 포레나 하나가 있고 바로 그 옆에 지금 미분양 많이 쌓여 있을 거예요. 동래 반도 유보라가 있습니다. 얘는 비쌌죠. 예. 그리고 이 동래 롯데캐슬 시그니처가 이쪽에 있습니다. 얘는 완판 됐죠, 그죠? 완판 됐고 분양가도 되게 비쌌는데 완판 시켰고, 동래 반도보라는, 예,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동래 반도보라 자리입니다. 예. 그 동해선 여기 동래역을 이용하기에는 도보로 뭐 한 삼, 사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고, 여기 낙민초, 낙민초는 사실상 초품화라고 보셔도 되겠죠, 그죠? 사실상 초품화. 그리고 여기서 수안역까지, 지하철 사 호선 수안역까지 접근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 분이면은 충분하게 갈 수 있는 거리라는 생각이 들고요. 입지는 뭐 나름 괜찮아요. 예. 게다가 여기는 완전 평지입니다. 그리고 온천천까지의 접근성은 여기까지 좀 내려가야 되죠, 그죠? 좀 내려가야 되니까 온천천까지는 조금 거리가 있다. 여기서 여기까지 온천천까지 가려면은 한 칠 분, 팔 분 정도 아마 걸어가야 될 거예요. 예. 뭐 여기까지만 수안역까지만 나가면은 요쪽에 그 메가마트 쪽에, 예, 발달된 인프라를 마음껏 이용할 수 있는, 예, 그런 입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좀 규모가 작죠, 그죠? 이백팔십사 세대로 여기에 재건축을 하는 사업이다. 그런데 이제 다 왔다. 단계는 다 온 단계다. 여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시공사가, 어, 디엘입니다. 디엘이엔씨에서 들어오고, 단지명은 이편한 세상 수안센트로, 이편한 세상 수안센트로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네.
여기 지금 조합원 분양 신청은 이미 다 끝났고요. 조합원 분양 신청은 이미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업시행인가 공람이 떴다는 이야기는, 예, 최소한 뭐 올해 초나 작년 말에 사업시행인가를 신청을 했다는 이야기겠죠. 그죠? 제가 작년도에 조사를 할 때 여기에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달 정도에 사업시행인가 총회를 한다고 그랬었거든요. 예, 그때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을 못했습니다만 원래 계획을 했어요. 작년도 시월 달에 사업시행인가 총회하고 올해 상반기에 사업시행인가 받고 바로 하반기에 이주를 한다. 이런 계획이었습니다. 뭐 나름 뭐 약간의 delay는 있을지언정 나름 계획대로 되고 있지 않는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바로 하반기에 허그 보증 받으면은 이주비 때문에 허그 보증 받게 되면은 바로 이주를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지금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은 여기도 제, 제가 조합원 분 한 분을 제가 알고 있죠. 예. 저를 통해서 매수를 하셨거든요. 그 당시에. 그래서 알고 있는데 오늘 좀 통화를 해봤어요. 해보니까 어, 여기는 이주비가 육십 퍼센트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주비 육십 퍼센트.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매물이 한 삼억 정도 하는데 삼억짜리 아파트를 한 사게 되면은, 예, 사게 되면은 육십 퍼센트, 육, 삼십팔, 일억 팔천만 원을 내가 자본을 회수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무이자, 무이자가 아닙니다. 여기는, 예, 유이자라고 합니다. 이자 후불제. 이주비 대출은 이자 후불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뭐 자본을 회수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장점이 있고, 지금 여기 반도보라 나와 있는 내부에 보실 수 있는 매물들은, 예, 거의 감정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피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무피. 예. 붙어도 약간 붙어 있는 정도, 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요 반도보라 같은 경우에는 요 앞에 동래 롯데캐슬 시그니처가 있어서 요쪽, 요쪽에, 요쪽에 있는 동들은, 예, 아무래도 막히겠죠. 그죠? 얘가 되게 높거든요. 얘가 사십 층이 넘잖아요. 동래 롯데 시그니처가. 예, 되게 높아서 이쪽 막히는데, 요쪽에 있는 동들은 그나마, 예, 막힘이 덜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때 저하고 같이 매수하신 분은, 예, 요쪽에 있는 동을 선택을 하셨어요. 나름 로얄이었습니다. 그리고, 음, 이제 궁금한 가격이죠, 그죠? 가격인데, 음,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작년도, 그러니까 이게 그 여름이었나? 아마 그럴 거예요. 작년 여름쯤에 그때, 음, 조합 분양가를 여기가 지금 오억 칠천을 받았습니다. 조합 분양가를 오억 칠천을 받았어요. 그리고 일반 분양가를 칠억 삼천으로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예. 지금은 이제 좀 더 올랐겠죠, 그죠? 예, 조합 분양가도 좀 더 오르고 일반 분양가도 좀 더 오르겠죠. 만약에 일반 분양가 여기에 뭐 이백팔십 세대급이라 하지만은 만약에 일반 분양가 여기에 칠억 삼천 한다면은 얘 무조건 완판이에요. 이 자리에 팔사 타입을 일반 분양가 칠억 삼천 한다. 무조건 완판이죠.
요 밑, 요, 저, 동래 롯데캐슬 시그니처 얘는 구억대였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있는 동래 반도 유보라 얘도 팔억대잖아요. 팔억대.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요 자리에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일반 분양가 칠억 삼천이다. 무조건 완판이죠, 이거는. 그거보다는 조금 더 올라갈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도 여기 반도 유보라보다는 높지는 않을 것이다. 좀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어쨌거나 조합 분양가가 그 작년도 시월달, 작년도 여름 기준으로 오억 칠천이었는데 뭐 얼마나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무지막지하게 올라가지 않겠죠. 그러면 이것도 세대수는 적지만은 그래도 브랜드는 이편한이에요. 대림에서 지으니까 이편한 수안 센트로, 이편한 수안 센트로 한번 관심을 가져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물론 뭐 대단지 원하시는 분은 이런 작은 건 안 들, 눈 안 들어오시겠죠. 음. 입지는 그래도 되게 괜찮아요. 예. 참조하시고요. 관심 있으시면 여기 태양, 태양 소장한테 이야기해서 전화해서 좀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하시면은 알려드리겠습니다.